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너뷰티를 위해서 지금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제가 이너뷰티를 위해서 먹고 있는 제품들 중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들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얼굴에 바르는 스킨케어 제품들은 대부분 기능성을 쓰고 있지 않아요. 기능성을 거의 쓰고 있지 않고요. 기능성은 영양분을 바로바로 흡수시킬 수 있는 먹는 걸로 최대한 충족을 시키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이너뷰티를 위해서 먹고 있는 제품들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가장 먼저 파지티브호텔 올리브오일입니다. 이 제품은 많이들 모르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올리브유가 뭐 우리 몸에 좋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는데 그 올리브유를 일어나서 한 스푼씩 먹어라 이런 말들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사실 오일을 그냥 이렇게 수저로 떠먹기가 굉장히 어, 비위가 좋지 않은 이상 힘들잖아요. 저는 비위가 굉장히 약한 편이라서 그런 거 오일을 바로 삼키면은 막 느글느글거리고 별로 기분이 좋지 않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는 못하겠고 좋은 올리브유를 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바로 피에이치 이 올리브오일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한 포씩 포장이 되어 있고요. 요거 한 포를 까면은 이렇게 이런 올리브 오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다른 성분이 아니고요. 정말 안에 올리브 오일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이라고 해서 올리브유 중에서도 굉장히 등급이 좋고 상위 등급의 올리브 오일을 이렇게 소프트 캡슐로, 약간 얘가 말랑말랑하거든요. 요런 소프트 캡슐로 먹기 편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하루에 이, 삼 회씩 섭취를 하면 됩니다. 저는 이거 대부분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에 섭취를 하고요. 이 두 알을 한 번에, 한 번에 삼켜요. 저는 이 제품도 덴다님 영상을 보고 알게 되어서 섭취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이 올리브오일의 효능에는 골다공증 예방, 변비 개선, 그 다음에 성인병 예방, 피부 미용 이렇게 있어요. 근데 저는 사실 어, 다른 걸 잘 모르겠고 성인병도 어, 예방하는 건데 제가 피부로 와닿지 못하잖아요. 골다공증도 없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제가 느낄 수 있는 거는 올리브오일이 기름 성분이다 보니까 얼굴을 좀 더 촉촉하게 해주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이거는 수치상으로 딱 정확한 건 아니지만 그냥 그런 기분이 들고, 그 다음에 혈액순환이 정말 잘 돼요. 제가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손발이 되게 차요. 손발이 엄청 차고 이 심장 쪽 상체에만 열이 엄청나게 가득가득 모여있는 그런 타입이거든요. 근데 이걸 먹고 나서 혈액순환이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체온이 올라가요. 이렇게 평균적인 체온이 올라가고, 옛날엔 심장 쪽만 뜨거웠는데 이제 손발도 따끈따끈하고, 그 다음에 이게 혈액순환이 너무 잘 되다 보니까 어, 저는 처음에 먹고 한 이, 삼 일은 잠들기가 힘들었어요. 밤에 혈액순환이 너무 잘 되니까 이렇게 뜨끈뜨끈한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그 뒤로 약간 섭취량을 저는 딱 하루에 한 포씩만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혈액순환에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게 후기들을 찾아보면은 갱년기 여성분이신 막 오십 대 이런 아주머니들한테도 되게 좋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혈액순환을 위해서 섭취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트란시노 화이트씨입니다. 이거는 비타민C 제품이에요. 제가 일본 여행을 한 지금 세네 번 정도 갔다 왔는데 이게 돈키호테 왜 추천템 이렇게 떠서 한번 사서 섭취를 해봤어요. 저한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원래는 기미나 잡티를 없애주는 그런 비타민C로 되게 유명해요. 원래 그렇게 유명한데 저는 사실 기미나 잡티가 흐려지거나 없어지는 건 잘 모르겠고 피부 미백? 약간 피부를 좀 환하게 톤업 시켜주는 그런 효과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비타민C를 어, 원래 한국 저도 막 고려은단 이런 비타민C 많이 먹어봤었는데 알이 되게 크잖아요. 그런 제품들은. 근데 얘는 보시면 이렇게 알이 작아요. 알이 되게 이렇게 콩알만하게 아주 검은 콩, 작은 검은 콩처럼 콩알만하게 작거든요. 그래서 목 넘김도 좋고 삼키기도 좋고 그리고 좀 더 피부톤을 이렇게 즉각적으로 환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일본 여행 갈 때마다 사오는 제품이고요. 이게 지금 두 통 더 있고 이렇게 조그만한 거는 가지고 다니면서 먹어요. 저는 다른 뭐 비타민보다 사실 비타민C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요. 그래서 섭취를 항상 꾸준하게 해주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거든요. 비타민C는 피부랑 즉각적으로 연결이 되는 비타민이다 보니까 되게 신경 써서 섭취를 하고 있는데 그중에는 어, 이 제품을 가장 선호하고 오랫동안 섭취를 해왔습니다. 지금 막 해가 왔다 갔다 해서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하는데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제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들은 쿠팡 직구로 구매를 한 제품들이에요. 미국이 이런 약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미국 제품을 직구로 구매해서 사 먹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제품이에요. 히알루로닉이라는 약간 수분 제품인데 어, 피부는 수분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콜라겐도 먹고 있고 비타민C도 먹고 있는데 그거와 함께 도와주기 위해서 이렇게 히알루로닉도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어, 제가 섭취를 하고 좀 느낀 점은 제 몸에 수분을 싹 가둬주는 그런 기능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먹으면 조금 더 목이 마르고요. 약간 전신에, 얼굴뿐만이 아니라 전신이 약간 건조함이 덜해요. 지금이 겨울이다 보니까 저는 발, 발목이랑 종아리 쪽이랑 이런 팔 쪽이 살짝 트거든요. 뱀살처럼. 근데 저, <laughs> 저는 원래 그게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가지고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살았었는데 이거 먹고 좀 덜해요. 그래서 가, 겨울에 왜 씻고 나오면은 로션 안 바르면 여기 간지러워서 막 긁고 그래요. 다리 쪽을. 근데 이거 먹고 나서는 그런 게 조금 줄었습니다. 그래서 이 히알루로닉도 미용을 위해서, 이너뷰티를 위해서 꾸준히 섭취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비타민 A입니다. 이 비타민 A도 제가 막 찾다가 이걸로 한번 먹어보고 있는데요. 제가 비타민 A는 먹기 시작한 이유가 제가 눈이 굉장히 약해요. 눈이 어 좀 컴퓨터를 뭐 한 시간 동안 이렇게 열심히 편집을 한다 하면은 눈이 시려요. 시리고 붉어지고 굉장히 예민한 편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렌즈도 자주 끼는데 제가 소프트 렌즈는 중학생 때부터 껴왔고 뭐 투명 컬러 가리지 않고 지금은 번갈아 가면서 끼고 있기 때문에 소프트 렌즈를 정말 오랫동안 꼈어요. 근데 대부분 안구에 건강을 위해서 소프트 렌즈는 한 십 년 정도 낄 수 있다고 그렇게들 얘기하잖아요. 근데 전 지금 십 년 이상 써왔기 때문에 눈의 건강이 약간 걱정이 되는 그런 시기예요. 그래서 비타민 A를 한번 먹어보자 라고 해서 먹기 시작했고요. 어, 이걸 먹으면은 확실히 눈의 뻑뻑함은 좀 덜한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이 히알루로닉이랑 같이 먹어서 더 그런 것 같기도 한데 눈이 되게 전 건조하고 인공 눈물을 항상 달고 살아요. 그 일회용도 꼭 뜯어서 갖고 다니는 편이고요. 근데 이런, 이걸 먹고 나서는 눈의 건조함이 정말 현저하게 줄었어요. 이거 먹기 전에는 이렇게 렌즈를 끼고 뭐 생활을 하다가 저녁 때 돌아오면은 눈이 굉장히 피곤했어요. 진짜 엄청 피곤했는데 요거 먹고 나서는 눈 피로감이 확실히 덜하더라고요. 그리고 컴퓨터를 오래 해도 눈 시림이 좀 덜해요. 제가 원래 그래서 이게 안경을 바꿔볼까 뭘 바꿔볼까 되게 많이 노력하고 찾아봤었는데 요거 영양제 먹고 나서 좀 괜찮아졌어요. 이 영양제가 오천 원이에요. <laughs> 이 비타민 A 영양제가 오천 원이에요. 되게 저렴하죠? 근데 저렴하게 저의 눈시림을 조금 보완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제품, 이 얼라이브 제품이 되게 유명하던데 그래서 저도 한번 사봤어요. 여기 보시면 헤어 스킨 앤 네일스라고 적혀있거든요. 이게 저의, 제가 요즘 염색도 많이 하고 그래서 이 모발이랑 제가 네일 아트도 항상 해요. 이렇게. 그래서 네일 아트도 젤 네일로 항상 하니까 어, 모발과 손톱의 건강을 위해서 한번 먹어보자 라고 하고 구입을 한 거예요. 이거는 보시면 이렇게 딸기 모양의 젤리로 되어 있습니다. 젤리로 되어 있어서 씹어 먹는 거예요. 그냥 편하게 씹어 먹는 건데 이게 저는 구매평을 봤을 때 맛있다는 얘기가 되게 많았어요. 어, 이거 너무 맛있어요. 하루에 계속 섭취량을 넘게 돼요. 막 이런, 이런 댓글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저 그것만 믿고 맛은 의심치 않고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제 입맛에는 이게 좀 힘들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처음에 딱 구매하고 일단 남편을 먼저 먹여봤어요. 전 항상 뭘 먹기 전에 무서우면 남편을 먼저 <laughs> 먹여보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먼저 먹더니 어? 아 이거 너무 약맛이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약맛 안 난다고 했어. 그래서 산 거야. 이랬는데 제가 딱 먹어보니까 어? 약간 이게 무슨 맛이냐면 음, 딸기 맛이긴 한데 시럽 딸기 약 아세요? 이렇게 해열제처럼 섭취하는 그런 해열제 시럽 딸기 맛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 조금 삼키기가 힘든데? <laughs> 그래서 요즘은 많이 먹으려고 하긴 하는데 약간 하루 건너 먹고 있는 제품입니다. 주의하셔서 사라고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이 제품도 쿠팡 직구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베스트 제품으로 뜰 거예요. 근데 가격도 저렴해요. 구천 원이고. 근데 맛이 절대 맛있는 맛은 아니에요. 절대 간식처럼 먹을 수 있는 맛은 <laughs> 아니에요. 그건 참고하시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